네. 네, 안녕하세요. 저 어, 뮤지컬 유진과 유진을 사랑해주시는 관객 여러분, 힘든 시기 이렇게 귀한 발걸음으로 극장을 찾아주시는 여러분께 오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는 유진과 유진에서 음악감독과 이제 피아노를 맡고 있는 양지혜 음악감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저는 유진과 유진 작곡을 맡은 안예은입니다.
네, 어, 오늘 이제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날인데요.
예.
어, 이름하여 유진과 선생님 데이! <laughs> 네, 바로 이 뮤지컬 유진과 유진의 넘버들을 이제 작곡해주신 이제 싱어송라이터 안예은 작곡가님의 직접 시연해주는 특별 무대가 있는 날이에요.
예, 예.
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첫 곡 먼저 한번 이제 들어볼 텐데 어떤 곡인가요?
예, 예. 지하의 이카로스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하의 이카로스.
예.
네, 그럼 첫 곡으로 지하의 이카로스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제가 정말 공연할 때 안 떠는데 엄청나게 떨리네요, 지금. <laughs> 어. 지하의 이카로스 들려드리겠습니다.
라리라리람 바베 라리라리람 바베 라리라리람 바베 라리라리람 베 갈피 잃은 마음 버림받은 기분 다 잊어버려 지워버려 다 밀어버려 없애버려 울려대는 머리 울렁대는 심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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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난 지하 이카로스 하늘 높이 날아올라 녹아버려 윌란 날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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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로 추락해. 난 숨이 막혀와.
라리라리람 바베 라리라리람 바베 라리라리람 바베 라리라리람 베 라리라리람 바베 라리라리람 바베 라리라리람 바베 라리라리람 베. 갈 길 잃은 분노 울고 싶은 기분 다 터져버려 던져버려 다 이겨버려 없애버려. 울려대는 머리 울렁대는 심장 아, 아, 오, 오, 오. 난 지하의 이카로스 하늘 높이 날아올라 녹아버린 밀람 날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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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로 추락해. 난 숨이 막혀. 난 지하의 이카로스 하늘 높이 날아올라 녹아버린 밀람 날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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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로 추락해. 난 숨이 막혀. 감사합니다.
와. <laughs> 아, 멋진 곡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어떠셨어요? 어, 이카로스 곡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또 굉장히 또 좋아하는 곡인데 여기 앞에 올-, 스캣이 있었었잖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쵸. 네네.
그쵸? 근데 저희가 이제 극 중에서는 이제 좀 드라마를 표현하다 보니까 이제 스캣은 조금 사용을 못하게 됐는데 오늘 또 이 자리에서 그 스캣을 듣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스캣 부분만 한 번만 더. <laughs>
라리라리람 바베. 어, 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자, 이제 질문지가 또 있는데요. 네. <laughs> 어, 네, 이번에 또 예은 작곡가님이 또 뮤지컬 작곡가로서 이제 또 데뷔를 하시게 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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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소감 한 말씀 한번 짧게.
아, 일단은 참 언제나 항상 꿈꿔왔던 것이 이렇게 빨리 이루어질지도 몰랐고요.
네.
어, 다행히 폐가 되지 않은 것 같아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어, 저 역시도 이번에 음악 감독으로는 데뷔가 또 처음이에요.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스페셜 엠씨를 하는 것도 처음이고. <laughs> 네, 저도 이제 되게 이제 편곡을 하면서 어, 예은 작곡가님의 곡이 너무 색다르고 너무 색깔이 짙어서 어, 되게 편곡하면서 너무 즐겁게 또 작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어, 그럼 이번에 작곡가님이 이제 곡 작업하시면서 최애 곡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그 한 걸음 다가와 너에게 물었어 예, 그 노래가 제일 마음이 가는데요.
에, 에, 에.
이유는 이제 제가 혼자 작업을 했다면 절대로 못 썼을 곡이라고 제일 강하게 생각이 되는 곡이에요.
어,
네.
어, 이제 평소에 좀 작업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조금 더 밝은 느낌이 있고 뭐 이렇게 좀 코러스가 이제 또 들어가고 그래서 그런가요?
네. 정말, 정말 많이 밝죠, 평소에보다.
음. 그쵸.
네.
그쵸. <laughs> 그쵸. 아, 감사합니다. 어, 자, 그리고 또 혹시 뭐 이번 작업 중에 또 뭐 재밌었다거나 좀 힘들었던 혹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 이 작업을 하면서 정말 거의 스트레스가 없이 혼자서 즐겁게 작업을 했었는데요. 저만 즐거웠던 것이 아니길 바라면서 <laughs> 작업을 했던 것 같고, 어, 후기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제일 재밌었던 후기는 그 아내의 유혹 엔딩처럼 오퍼시티 이십으로 제 얼굴이 자꾸 떠다닌다는 <laughs> 후기를 제가 <laughs> 봤는데 저는 어, 되게 제 노래 안 같다, 내 노래 안 같다 하고 써서 드린 건데 신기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저희도 되게 연습하면서 어? 아, 역시 예은님의 예은 작곡가의 또 스타일이 또 이렇게 또 묻어나서 어, 되게 이걸 표현하는 게 또 되게 재밌었거든요.
아, 아, 신기하네요.
저희도 연습 과정에서.
네.
아, 그렇습니다. 어, 네, 죄송해요. 제가 처음 엠씨 보는 거라서 잠시, <laughs> 잠시 좀 delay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자, 아, 아, 요거를, 요거를 또. 자, 제가 또 컴퍼니에게서 또 받은 한 가지의 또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됐는데요. 자, 저희 이번에 이제 예은 작곡가님의 그 소중한 노래와 배우들의 귀한 목소리를 공연 실황 오에스티로 발매하기로 했다는. 네. 어, 박수 소리가 엄청 크게 나오네요.
네.
어, 아, 아, 그러니까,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함성을 못 지르시니까요. 네.
자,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 이제 작곡가님의 또 이제 마무리 인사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일단은 이렇게 저까지 공연에 참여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떤 개인적으로도 너무 의미가 컸던 작품이기도 하고 작품 자체로도 의미가 있는 작품이어서 이것이 저의 첫 작품이 됐다는 게 영광스럽기도 하면서 제가 막공에 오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돈을 벌러 가야 해서 <laughs> 그래서 어, 너무나 아쉽지만 어쨌거나 저쨌거나 좋게 잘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놓입니다. 여기 너무 어려운 시국인데 계속 계속 함께해 주신 분들 그리고 어, 유진이들을 아니 유진과 유진이라는 작품을 만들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곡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어떤 곡이죠?
네, 마지막 곡은요. 아, 이거 진짜 떨리네. 잊는다고 없던 일이 들려드리고 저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두려웠어 네가 잘못될까봐 억지로라도 잊게 하는 게 너를 위한 거라 생각했었어. 다 잊고 흠 잡히지 않길, 부족하지 않게 살길, 그래서 행복하길. 무서웠어 네가 잘못될까봐 어린 마음에 무슨 상처가 나서 이 멀리까지 혼자 왔을까. 함부로 하는 말에 상처받지 않길, 가식에 속지 않길, 그래서 울지 않길. 잊는다고 없던 일이 아닌데 지났다고 괜찮지는 않은데 널 처음 아는 날 난 너무 작아서 부서질까 무서워 난 왠지 눈물이 흘러. 널 안고 웃으며 또 울었어. 넌 처음 웃던 날 넌 너무 예뻐서 쓰러질까 무서워 난 왠지 마음이 아파. 널 안고 지킨다 맹세했어. 한 가지 꼭 하고 싶은 말 참 미안해. 내가 나만 생각해서 어른들이 나약해서 그래도 끝까지 기억해줄 말 널 사랑해. 무슨 일이 있어도 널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